동네에서 지역 주민들과 함께하는 문화체험 활동이 있다고 하는데요. 어른 아이 모두가 함께 배울 수 있는 공간이 있다고 해서 찾아가 보았습니다. 이곳은 동래구 명륜동에 자리 잡은 문화복합공간. 우리 동네 아이들이 꼼지락꼼지락 열심히 만들고 있네요. 오늘은 수제 캔들만들기 시간이라고 하는데요.
이 향을 열어서 반 정도만 젓가락으로 일 분 정도 저어주세요.
선생님의 설명을 듣고 직접 만들어보는 시간입니다. 모처럼 엄마와 함께 체험에 나선 아이들이 신나 보이네요.
캔들 만들기 재밌어요. 다음에도 이런 걸 하고 싶어요.
지역에서 주민들을 위해 무료 체험 활동 프로그램이 있어 모두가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. 올해 구월 말까지 매주 월요일마다 다양한 문화체험 활동과 지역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. 한번 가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.